이분 음, 멀리 가는 게 보이거든요. 이미 근데 다 파악을 하고 있어요. 어차피 이렇게 한번 논란이 되고 가라앉는다는 걸. 네, 안녕하세요. 상은보살입니다.
네, 오랜만에 뵈요, 선생님.
네.
네, 오늘 블라인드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주 불러드릴게요.
이분은 조금 곤조가 있고 약간 막장 스타일.
음,
어, 좀 지르고 봅니다. 어, 무조건 지르고 보고, 음, 질렀을 때 잘 되면 잘 되는 거고 아니면 아니에요. 어, 확실해요. 그냥 이 기면기고 아니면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이다 하시거든요. 이분 지금 있잖아요. 관재수도 조심하셔야 되고 건강도 별로 안 좋으세요. 혈압도 있으신 것 같고요. 어. 그냥 될 대로 되라. 약간 이런 식입니다. 응.
음,
지금 이제 구설이 많으시네요. 지금 사람들 사이에서. 응. 이분 음, 멀리 가는 게 보이거든요.
멀리 간다.
응.
아, 선생님, 이분 누구냐면요.
네네.
지금 대법원장 조희대 씨입니다.
네.
이번에 뉴스 잘 모르시잖아요, 선생님.
응.
<laughs> 지금 이재명 씨 사건을 속전속결로 막 빨리 진행하다가, 네, 이제 대충 그 어떤 뉴스인지 아시겠죠, 선생님?
뉴스. <laughs> 네. 맞아. 응. 네네네. 음.
그 뉴스의 주인공이신 분이 바로 조희대 대법원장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법관들이 막 이거는 잘못됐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물러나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와중이고요.
네. 그렇죠. 음. <clears throat>
어, 국민들이 질타를 좀 많이 받고 있는데, 선생님 아까 어디로 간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그럼 이 자리에서 물러나게 될까요?
어, 섣불리 물러나진 않는데요. 좀, 이 물러선다기보다는 잠시 잠깐 숨어 있는다. 어, 쉬어간다.
음.
그러니까 이런 뜻이지 않을까요?
지금 아까 관재 보신다고 하셨는데 이분 관재가 들까요?
응. 네.
확실히?
관재수는 있는데요. 어찌됐든 마가는 가실 것 같아요.
음, 음,
관재수는 있는데 이분이 요리조리 좀 잘 피해 다니시거든요.
법관이다 보니.
예, 예, 잘 피해 다니시거든요.
음, 음,
일단 지르고 보세요. 막. 막 지르고 보시고 관재수는 끼었을 때 이분이 머리가 엄청 또 잘 회전이 되기 때문에 피해가는 바, 방법을 아세요.
음.
네.
어, 대법원장이라는 임기는 다 마칠 수 있을까요?
음. 음.
마무리는 잘 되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뭐 큰 사건 사고로 번지지는 않고 마무리는 시끄럽긴 하지만 음, 마무리는 다 된다.
시끄럽긴 하지만 마무리는 어느 정도 될 것인데 이 사람이 이미 근데 다 파악을 하고 있어요. 어차피 이렇게 한번 논란이 되고 가라앉는다는 걸 이미 다 파악을 하고 계세요.
음,
네.
그렇구나. 어떻게 될 건지도 이미 다 알고 있었다는 얘기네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분은 어, 이슈의 중심에 서 있는 대법원장 조희대 씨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